대상인 줄만 노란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쭉 사람 데이터 다 블럭 씌우고요. 아, 블럭 씌울 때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마우스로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이 방법 써보실래요? 강석규만 클릭을 하신 다음에요. 왼손으로 컨트롤과 시프트에 얹으실래요? 오른손으로는요, 오른쪽 방향키에 얹으실 거예요. 아주 누르시면 안 돼요. 누르시면 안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에 얹으시고요. 오른손은 오른쪽 방향키입니다. 컨트롤 시프트 지그시 누르면서 오른쪽 방향키 한 번, 아래 방향키 한 번. 이래서 데이터만 전부 블럭 씌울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의 길이가 굉장히 길 경우 마우스로 드래그 하지 잘 않습니다. 너무 길기 때문에. 예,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자, 맨 위에 조건부 서식 클릭을 합니다. 새 규칙, 새 규칙 조건부 서식, 새 규칙 클릭 하시고요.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때 결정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 칸에다 클릭을 해 주십시오. 수식란에다가. 수식란에다 클릭합니다. 수식은 는으로 시작합니다. 는 쓰시고요. 는. 는. 자, J의 7셀을 클릭을 해 주십시오. J의 7셀. 자, J의 7셀을 클릭하면요. 달러 J 달러 7이 되거든요. 그런데 포상 내역은 J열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찾는 사람들은 7행, 8행, 9행, 10행 이렇게 행을 다 뒤집어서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J는 절대참조, 7은 절대참조를 없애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클릭했더니 달러 J 달러 7이 됐어요. F4를 한 번, 두 번일 겁니다. 자, F4 한 번, 두 번. 그러면 달러 J 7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J 앞에만 있어야 되고요. 7 앞에는 달러가 없어야 됩니다. F4 두 번이에요. 클릭하고 F4 두 번. 그리고 는 큰 따옴표 하시고요. 대상이라고 써주십시오. 대상 큰 따옴표. 자, 이게 조건식이 되겠죠. 수식이 됩니다. J의 7이, J의 7, J열에 7부터 쭉까지가, 블록 씌운 데까지가 대상인 셀을, 줄을 찾아라 이러는 거죠. 이렇게 수식을 줬습니다. 서식 클릭합니다. 서식 클릭. 채우기 클릭할게요. 노란색 할까요? 만만하게. 네, 노란색 확인 클릭하시고요. 또 확인 클릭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1등이 대상에 노란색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점수가 바뀌겠까 한번 해볼게요. 저희 봉사 횟수 있죠? 여기 요 사람. 지금 강석규의 봉사 횟수가 38이었거든요. 여기랑 50 줘보죠. 50. 자, 38 클릭했어요. 50 쓰고 엔터 쳐보시죠. 아, 그래도 대상이 안 되네. 100 써보시죠. 100. 그래도 우수상밖에 안 됐어요. 대상을 만들려고 했더니 100 써볼게요. 100 쓰고 엔터 쳐보겠습니다. 대상을 바뀌었죠? 대상으로 바뀌었죠? 노란 줄로 바뀌죠? 이렇게 조건부 서식이 적용됩니다.